이의 신청 기간이 지났다고요?
작년에 조사받은 항목을 또 조사한다고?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납부하는 세금. 하지만 복잡하고 어려운 내용들로 고충을 겪으신 적 있으시죠? 세금은 국가에서 관리하는 국세와 지방자치단체가 관리하는 지방세로 나누어지는데요. 특히 지방세는 취득세, 재산세, 자동차세와 같은 우리 생활과 밀접한 항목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방자치단체에서는 이런 지방세에 대한 고충민원을 해소하며 납세자의 권익을 지켜주는 지방세 납세자 보호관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지방세 납세자 보호관은 부당하게 침해받은 납세자의 권익을 보호하기 위해 다양한 권한을 가지고 권리구제 활동을 수행하고 있는데요. 2018년부터 지방세 납세자 보호관이 전국 확대 시행되면서 지방세 고충민원 상담이 더욱 편리해졌습니다. 지금부터 지방세 납세자 보호관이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사례를 통해 알아볼까요? 재산세 환급을 신청하였던 지역주민 성실한 씨는 얼마 후 세무부서로부터 청구 기간이 지나 재산세를 돌려받을 수 없다는 답변을 듣고 고민에 빠졌습니다. 최근 언론에서 지방세 납세자 보호관에 대해 알게 된 성실한 씨는 상담을 통해 고충민원을 신청하였고 지방세 납세자 보호관의 지정명령을 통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사업장을 운영하던 남인원 씨는 과거 납부한 취득세에 대해 구체적 사유 없이 올해 다시 세무조사한다는 통지서를 받았습니다. 곤경에 빠진 남인원 씨는 지방세 납세자 보호관에게 권리보호 요청서를 제출하였고 지정명령을 통해 권리구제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듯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관할 지방자치단체의 지방세 납세자 보호관을 통해 고충민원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투명하고 공정한 세금, 지방세 납세자 보호관이 앞장서겠습니다.